야외 영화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여름 노스 밴쿠버에서 새롭게 영화의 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폴리곤 갤러리는 6월 23일 로어 론스데일의 워터프론트 덱에서 개봉하는 덱체어 시네마를 발표했습니다. 노스 밴쿠버시와 공동으로 주최하는 이 야외 영화의 밤은 매주 라이브 음악과 특별 게스트가 출연합니다. 영화의 밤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각자 담요와 낮은 의자를 가지고 와야 합니다. 좌석은 선착순으로 제공되며 영화는 일몰에 시작하고 입장은 기부금을 내면 됩니다. 저녁 7시부터 최고 DJ들의 음악과 함께 와이너리와 양조장에서 제공하는 음료는 물론 스낵과 다과 등을 즐기며 영화 상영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덱체어 시네마는 2022년 6월 23일부터 8월 11일까지 매주 목요일에 열리며 저녁 7시에 시작하여 해질녘에 상영을 시작합니다.